안녕하세요. LIQUID X입니다. 코인 해외 거래소에 자신의 코인을 상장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시죠? 그래서 저희가 해외에 있는 각 주요 거래소들마다 참고하실 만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빠른 성장과 강력한 보안 시스템을 갖춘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WEEX에 대해 올려드리겠습니다. WEEX는 현물 및 선물 거래 지원, 다양한 trading 옵션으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한 WEEX 상장을 고민하는 프로젝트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을 정리했습니다. WEEX는 현물 거래뿐만 아니라 최대 200배 레버리지의 선물 거래도 지원합니다. 이로 인해 상장 후 다양한 투자자층을 유치할 수 있으며 거래 활성화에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WEEX는 자체적으로 market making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유동성 공급을 위한 market maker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상장 후 거래량 유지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WEEX는 자체 market making을 제공할 가능성이 있지만 모든 프로젝트에 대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. WEEX는 1000비트코인 보호기금을 운영하며 해킹 방지 및 사용자 자산 보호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이는 최근 보안이 중요한 요소로 떠오른 암호화폐 시장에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. WEEX는 자체 토큰 WXT를 운영하며 이를 활용한 거래 수수료 할인, 추천 보너스 및 copy trading 혜택을 제공합니다. WXT 생태계 확장은 거래소 성장과 맞물려 있으며 프로젝트 입장에서도 활용 가능성이 있습니다. WEEX는 글로벌 운영 중이지만 주요 금융 규제기관의 엄격한 감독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. 상장 전 프로젝트 측에서 거래소의 규제 상태 및 운영 투명성을 검토한 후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. WEEX는 빠르게 성장하는 거래소이지만 바이낸스, OKX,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 대비 브랜드 인지도가 낮은 편입니다. 따라서 글로벌 대형 투자자보다는 특정 지역 및 retail trader 중심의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WEEX에 자신의 코인을 상장하고 싶으신 대표님들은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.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